정백을 차고 강화. 그 다음 53, 50. 처음에 소금을 발라놔야 오래 간다고요? 아니야. 바로 60 강화석. 아, 주영님 감사합니다. 60 강화석. 딱 20레벨 차이. 매너 3강. 매너 3강까지 소금으로 하고 61. 61. 61. 그 다음 62. 아. 아씨, 곤란한데? 잠깐만. 매너 3강 다시. 60 강화석. 62 강화석. 아! 다시 60. 오케이. 60 가보자. 60. 터질 때까지 60. 뭐야. 60. 뭐야. 60. 아, 터졌다. 60으로 5강, 6강, 6강까지 60. 아직은 키나 따로 쓴 거 없어요. 지금 있는 걸로 하고 있는 거니까. 60. 60 강화석 하나밖에 없는데. 60 강화석. 아! 아, 60 끝났네. 60의 운빨을 끝났다. 렉 걸렸어. 어, 나락! 나락에다 강화. 야, 미쳤나. 게다가 실패했어, 심지어. 어, 나락 왜, 나락으로 가려고 하네, 이거. <laughs> 씨. 아씨. 아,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재물 바친 거예요. 나도 알고 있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재물 바친 거예요, 재물. 다 알고 있었어. 봤죠? 재물. 이제부터 다이렉트로 올라갑니다. 아.
한 번 성공, 한 번 실패. 여기서 갈 줄 알았지? 캔슬 한번 해주고, 상대가 방심했을 때 지금 강화석을 바르면 무조건 7강 갑니다. 그렇죠. 자, 이번엔 다이렉트로 가지고 다이렉트 한 번 더, 다이렉트로 가지고, 여기서 이제 터질 타이밍이니까 여기서 이제 67, 67 터질 타이밍 한 번 캔슬, 두 번 캔슬하자. 두 번 캔슬, 한 번, 두 번, 다이렉트. 오케이, 10강. 좋아, 좋아. 10강 갖고 터질 타이밍인데, 또 터질 타이밍이니까 재물을 하나 받쳐야 되겠는데, 여기다가 재물, 신발에다가 소금으로 소금 한 번 더, 딱 두 번 더 하자. 두 번 더, 한 번만 더. 이번에 터지면 오케이, 터졌어. 바로 오케이. 67강 가서 아! 74. 아, 74 너무 높은데? 아닌가? 아, 너무 높아. 잠깐만, 74 지금 쓰면 안돼. 강화석 이제 살 때가 됐네. 74는 너무 높고, 60, 69, 69 정도? 70 강화석? 70 믿어볼까? 69? 69. 아이, 강화석에 훈수 두지 마세요, 여러분들. 왠지 알아? 강화는 운빨이야. 뭐, 님이 잘 됐다고 나도 그 강화석 쓰면 잘 된다? 그러면 다 그 강화석만 써서 그것만 비싸지, 강화석 하나만. 그렇지 않아요? 잘 되는 강화석이 님이 잘 됐다고 나도 잘 되면은 그 강화석만 비싸지, 그 레벨만. 다 그거 쓰지, 누가 다른 걸 써. 맞잖아. 다른 강화석이 비쌀 이유가 없는데, 그러면? 야, 이 새끼야, 씨! 나 노린 거예요. 낙사한 줄 알았죠? 여기서 강화하려고. 자, 여기서 강화할게요. 여기서 자, 10강. 바로 11강. 12강. 13강. 아! 아우. 아우, 씨, 머리 아프네. 잠깐만, 다시 강화석 사야 돼. 13에서 14가 다 터졌죠? 좀 전에. 13까지는 갔네. 13까지. 13. 강화석. 69가 잘 박혔죠? 69. 좀 전에. 역시 69. 재물 하나만 받치고. 아, 51짜리 있었네. 51 재물. 13에 터지면은, 네, 10강 돼요, 10강. 한 번만 더. 바로 10강. 아, 붙으면 안 되는데. 가자, 그냥. 천만 아덴은 뭐야? 천만 아덴? 69. 아, 이번에 터질 것 같아. 아, 느낌이 왔어. 이번에 가슴 터졌다. 잠깐만, 재물 좀 가져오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재물 써야 돼, 재물. 강화석 재물 필요하다. 어? 뭐야, 재물 있었네? 이게 다이렉트로, 솔직히 다이렉트로 연속으로 5번 성공한 게 진짜 힘들어요. 거의 불가능한 거라서. 자, 자, 자. 다시 재물. 오케이. 한 번 더 실패하면. 자, 지금 갈 줄 알았죠? 한 번 더 재물. 3번. 됐어. 지금이니.
마지막 78, 79 가자. 지금 가는 척을 하면서 잠깐만 재물 잠깐만 갈 줄 알았죠? 자, 재물 한번 가고 현재 13강. 자, 한번 성공했죠? 성공하는 타이밍에 한번 가볼게요. 성공하는 타이밍에 60, 76. 블랙 재물. 오케이, 가자. 가자. 재물 바쳤다 씨. 가자. 강태의 기운을 갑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갑니다. 매지질까요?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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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번에 신속 갈게요.
네.
제가 결계 갈게요.
바로 선으로 올려, 선으로 올려.
네.
매진 깔게요. 매진 돼요?
돼요.
돼요? 제가 까요?
저 몰라요.
정령 깠어?
매진 컷, 매진 컷, 컷, 컷. 매진 컷.
깠어요?
매진 컷.
오케이, 컷.
오케이, 오케이. 1번, 1번, 1번도 정령. 뭐야, 정령 왜 이렇게, 공절!
1번 정령.
공절.
공절.
뒤에.
콜.
정령 한 명 돌 거야, 뒤에.
콜, 1번 콜.
정령 또!
나 죽었.
야, 뭐야! 얘도 정령!
와, 뭐야.
정령 4명!
2번, 2번, 2번.
오케이.
2번 다이.
3번, 3번, 3번 고. 정령 4명은 좀 선 넘는 거 아니야?
수성 한 번 더 올려요.
아, 뭐, 3번 어딨어?
정령 다 죽였죠, 4명.
네.
네.
오케이, 오케이. 3번.
1번, 1번, 아니다.
나 괴롭힘 당하는 중.
왔어요. 그 캐선한 사람 왔어요.
또 어디, 어디? 여기 있다, 여기 매지징, 매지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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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정령. 정령 5명. 오케이.
아, 뭐야, 이거.
3번, 3번, 3번. 3번.
언니야, 언니 살려줘.
2번 정령, 이났어.
가글님 제가 부활할게요.
2번 정령, 2번 정령. 2번 정령 이났어. 2번.
나 살려줘. 나 다구리.
2번 까, 2번 까.
쾌주.
오케이.
1번 다이.
1번, 1번, 1번. 1번 깠어, 가스, 가스, 가스. 다 같이 외쳐, 다 같이 외쳐.
가글님 제가 살려요.
가스, 가스.
제니 오빠.
까까,
가스, 가스.
소리
가스, 가스. 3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정령 5명, 씨. <laughs> 와, 정령 진짜 많네.
정령 진짜 많다.
와. 아, 정령송 하나 들어야겠다. 모나리자.
아, 난 살지를 못하겠네. 아.
정령 그대는.
<laughs>
몸통님 조심해요. 떨어지 마요, 몸통님. 이제 다른 사람은 걱정 안 되는데 몸통님이 걱정돼.
아, 그럼요. 문제 없습니다.
아, 진짜로.
문제 없지, 문제 없지.
<laughs> 아니.
문제 없지.
<coughs> 정령 누구야?
가자, 가자.
앞에 한번 잡죠. 가져, 가자, 가자. 매지징 정령. 매지징.
신속 한번 쓸게요.
오케이.
앞에 1번. 1번. 1번 딸. 1번 딸.
신속 올릴게요.
오케이.
1번 컷, 1번 컷.
1번, 1번, 1번.
올라가 있어요. 신속.
1번 포획.
나 도핑 다 지워졌어.
1번 포획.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14초 남았어. 아, 또 올라갔구나.
뒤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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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두 번 올라가고.
와, 나 여기 무서워. 활강 못할 것 같은데.
여기.
나, 아, 뭐야! 아, 나.
활강하다 안
아,
아!
했어요.
하, 하.
아, 몸통.
애들이.
<laughs> 빨리 넘어, 빨리 지금 넘어, 빨리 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몸통이 어글.
아!
들어와, 들어와.
아, 나 떨어졌어!
어,
아니, 뭐해.
안 돼!
튀어.
<coughs>
아,
빨리, 빨리, 빨리.
왜, 왜?
아니, 뭐야, 씨.
안 돼!
아니,
제발, 나 살려줘.
뭐해, 뭐해?
넘어갈 때 애들이 굴렀어요, 굴려.
아니, 스승님 맞네.
아,
아니, 호범님, 나 살려줘!
같이 떨어지네.
<laughs> 호범님! 뒤도 안 돌아보네?
졸라 빨리 도망가는데?
아,
호범님 지금 개빨라, 지금.
아, 또
<laughs> 아니,
내가
몸통이.
한 번쯤 돌아봐 줄 수 있었잖아요.
본 거 중에 제일 빠르다.
<laughs>
호범님 도망가, 계속 도망가, 도망가. 위에, 두 파티와, 두 파티.
올라, 올라와. 싸줄게, 싸줄게.
어, 우리 편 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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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 빨리 올라.
빨리,
바로 사라져.
아,
바로 갈게요.
아이고.
또 몸통이.
빨리.
우리 편 밑에 두 명밖에 없는데.
아, 뭐야, 몸통은 왜 여기 있냐, 너?
같이 죽었잖아.
아, 그래?
가시죠.
호범님 죽기 일부 직전.
아이고.
아, 오늘 컨디션 안 좋네.
아이고.
오늘 컨디션 내가 더 안 좋은데.
호범님 뒤에 정확히 15명 쫓아간다. 이거 매지징 까봐요, 매지징. 어, 뭐야, 가글님도 떨어졌어. <laughs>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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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laughs> 아, 따라가지고 죽었어.
얼른 와, 얼른 와.
뭐야, 두 파티 더 와.
얼른 와, 얼른 와.
뭐야, 잠깐 두 파티 지나갔는데.
일어나, 일어나.
정형 잡으려고, 정형 잡으려고.
와, 세 파티인데, 이거는. 두 파티 지나갔는데 세 파티 더 지나가요, 거기.
정형 잡.
와, 돌았다, 여기.
어, 검대장, 우리, 아, 네,
레견분 있어요?
검대장님, 금창검성.
검대장님.
어.
본창 15강 검성.
와, 애들 올라온다, 여기 올라온다, 여기 올라온다.
빨리 가자. 한 방 되겠다.
와, 쟤네는 왜 이렇게 잘 올라와? 아, 직변 걸렸다.
네.
우리 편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와, 한 명도 없냐, 어떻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니야, 그 전에 죽어, 나. 그 전에 죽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 언니, 언니,
그 전에 죽어, 그 전에 죽어.
돌아, 돌아, 돌아.
가지마.
못 가, 못 가.
그 전에 죽어, 그 전에 죽어.
아, 아, 제발. 제발.
아, 코너님 가.
제발. 가지마.
아, 앞에서도 우리 편이 아니고 상대편이 오네.
가지마.
아씨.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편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가는 중.
아, 올라가.
아,
올라가. 여기 숨어있어, 빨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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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박혀.
네, 나, 잠깐.
빨리 나 피 좀, 피 좀. 피 좀, 여기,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내려가는 중.
더 안으로 들어와. 설레니.
언니, 언니 들어와. 언니 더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니, 나 못 가고 있어.
아니, 들어와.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나.
집중해, 집중해.
나 피 좀 채워줘봐, 피. 빨리, 빨리. 아우. 아우, 야, 야, 광역.
뭐야, 뭐야.
오, 잠깐만.
피 더 줘, 빨리.
때려, 때려.
피도적.
때려, 때려.
야, 발광쳐. 발광쳐, 오지마.
가는 중, 가는 중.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킥. 오케이, 오지마 킥.
우리 여기서 지키자.
오지마, 오지마.
다가오지마, 씨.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어이, 앞으로 가지마. 가지도 마. 오지도 말고 가지도 마.
이겼다, 이겼다.
때려. 설레님 때려. 저거 1번 때려. 원거리. 오지마, 오지마.
좋아, 검성했다, 검성했다.
오케이, 오지마. <laughs> 야, 짭짤한데, 여기?
오지마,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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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쳤는데? 오지마킥, 오지마킥. 너무 많이 온다, 너무 많이 온다.
아니, <laughs> 우리 다 끝나.
야, 너무 많이 온다, 씨. 아, 뚫렸다, 이거.
<laughs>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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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뭘 들어와야, 씨. 와, 존나 맞았네. 구석이 짱 박혀서. 빙판까지 깔았네. 와. 존나 많은 거 아니야? 탔는데. 아니네. 우리 편이 있네. 뭐야. 야, 몹이 3마리. 아, 잠깐만. 애들 풀고 잠깐만, 애들 풀고 죽여야 되는데. 이거까지 달고 싸우면은 안 되고. 풀려라, 풀려라, 풀려라. 풀려라, 소환사. 오케이. 이거 부금 안 되겠니? 안 되겠니? 4번 대가리 엄청 크게 만들면 될걸요, 아마? 아, 인테에서 그 시공연료끼리 탔는데, 얘가 시공? 좀 전에. 아, 왜 넘어져? 왜 넘어져, 씨! 아, 연병. 어우, 씨. 아다! 치호성 있났네? 때려, 때려. 또 있났네? 그만 있나, 그만 있나, 씨. 그만 있나. 그만 있나요? 씨. 죽을 뻔했네.